자, 우리가 보통 이렇게 부릅니다. 명칭은 이래요. 자, 매개변수, 매개변수 방정식이라고 우리가 보통 이제 부릅니다. 방정식. <clears throat> 그래서 무슨 말이지? 왜 오이야? 아니지. 자스가. 아우, 한국어 어려워. 자, 매개변수 방정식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뭐냐면 이런 거야, 이런 거. 예를 들어서 이야야야야야야야야 짜잔 이렇게 생겼대요. 그죠? 세타 이렇게 돼 있겠고. 그치? 자, 이런 무시무시한 에프엑스 그래프가 이렇게 있는데요. 그죠? 얘 여러분 구할 수 있어요?
에프엑스인데 왜 세타라고 해요?
응? 응, F 세타. 알았어. 자, 참 그런 건 참 잘 알아. 예? 그지? 음, 그런 건 참 잘해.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야, 씨, 이거 뭐야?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뭐냐면 이쪽에서 바라봤을 때는 대략 아무거나 갖다 당겨보면 뭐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이렇게 돼 있는 거고, y는 그지? 뭐 이렇게 생긴 거겠지. 그지? 왜, 왜? 뭐? 왜? 자, 여기를 세타가 아니라 x로 잡고 합시다. 그죠? 그게 더 맞는 것 같으니까. 자, 그러면 x는 어떻게 되겠어? 뭐 이렇게 생겼으니까 뭐 대충 뭐 이렇게 생겼다고 해. 예시를 든 거니까, 그지? 어때? 이런 걸 갖다가 우리가 뭐라 불러? 매개변수 방정식이라고 부릅니다. 변수가 몇 개? 두 개야. 변수가 두 개. 그지? 변수가 두 개면 우리 연립방정식 하잖아. 그래, 안 그래? 그것처럼 똑같이 뭐 이렇게 쓰더라 라는 얘기야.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방정식을 어때? 찢어가지고 뭐 변수를 두 개 만드는 걸 우리가 매개변수 방정식이라고 이렇게 부르더라 라는 얘기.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요? 그죠? 뭐냐면 이제 이런 거는 좀 너희가 체감이 안 돼. 이런 거는, 그지? 너희 보고 구하라고 하지도 않고. 근데 가장 많이 체감이 되는 게 바로 이건데, 자, 예를 들어 볼게. 가장 많이 체감이 되는 게 이건데, 잘 봐봐. 우리 삼각함수 있을 때 x좌표가 무슨 좌표였어? x좌표가 뭐였어? 코사인. 그지? y좌표가 뭐였어? 사인이었잖아. 그지? 그러면 x좌표를 난 좀 심심하니까 사인 세타라고 쓰고, 자, 뭐라고? 자, 어때? 코사인 세타라고 쓰고, 그 다음 뭐야? 사인 세타라고 이렇게 쓴다면, 그지? 얘를 갖다가 양변을 제곱해 볼까? 그럼 양변을 제곱해 보면 어때? x의 제곱은 코사인의 제곱 세타, 그 다음 y의 제곱 뭐야? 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를 싹 다 더해 볼래? 얘를 싹 다 더하면 어떤 상황이 발생해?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어때? 코사인의 제곱 세타 더하기 사인의 제곱 세타지. 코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사인 제곱 세타 얼마인지 아는 사람?
아무도 몰라 이걸?
어렵다.
와, 너무 어려워서 그렇지 얘들아. 그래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얼마? 일 이렇게 되는 거지. 돼? 다 이유가 있는 거야. 항상 뭐? 더 윗단계 수학을 배우면 아랫단계 수학은 자연스럽게 뭐가 돼? 증명이 돼 이렇게. 오케이? 그지? 그럼 나 재밌는 거 한번 해볼게. 재밌는 거. 겁나 재밌는 거. 자, 재미가 없을 수 있는데. 여기가 이고요. 여기가 삼입니다. 됐어요? 예를 들어서. 자, 그러면 여기가 사고요. 여기가 뭐가 돼요? 구 이렇게 되죠. 그럼 우와! 여기가요. 뭐가 돼요? 사고요. 여기가 구가 됩니다. 구. 자, 그럼 여기가 사고 여기가 구가 되거든? 뭐게?
사 플러스 오 사인 제곱 세타.
어, 이상한 거 부르지 말고. 자, 너를 가리키는 이유가 있지. 뭐야? 뭐야?
어, 절편.
타원이잖아.
아씨.
타원이에요, 여러분 이게. 오케이? 원은 원은 이 앞이 일이야. 반지름으로 동일해야 돼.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적으면 이렇게 적는 게 아니라 이걸 원의 방정식을 매개변수 방정식으로 바꾸면 어떻게 돼? r 코사인 세타에 y는 뭐? r 사인 세타가 돼. 됐어? 근데 여기가 이제 이 r이 아니라 이 숫자가 바꿔지면 뭐가 되는 거야? 그럼 타원이다. 이게 타원이야. 그냥 그런 것다 해. 참고로 기하 배우신 분들은 왠지 알죠? 이게 이게 왜 그런지. 그지? 이렇게 되는 거라고. 수학은 다 연결이야, 연결. 오케이? 자, 그러면 한마디로 정의내려볼까? 이 매개변수 방정식은 결국에는 뭘 얘기하고 싶은 거냐면 곡선인 그래프를 좀 더 뭐야? 우리 수준에서 보기 쉽게 만들어 놓은 방정식이야. 오케이? 우리가 원의 함수 뭐 이렇게 부르진 않잖아. 원의 방정식이라고 부르지. 그래 안 그래? 다시 뭐라고? 이 매개변수 방정식의 큰 특징은 뭐라고? 곡선으로 이루어져 있는 어떤 방정식을 우리가 뭐 한꺼번에 쳐다보기가 좀 너무 어렵단 말이야. 그래 안 그래? 그러다 보니까 변수를 두 개로 찢어가지고 어때? 나열해 놓은 연립방정식처럼 이렇게 나열해 놓은 걸 우리가 매개변수 방정식이라고 그냥 불러. 수학에서. 알겠어? 돼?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너희가 눈에 봤던 뭐 원의 방정식 또는 타원의 방정식인 거고. 그지? 아, 이런 것들이 있다니까 실제로 보면. 그지? 이런 거 배우고 싶으면 뭐 어디 가라고? 수학과 가. 그냥. 비추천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laughs> 그죠? 절대 비추천합니다. 이제 여러분 다른 데는 가도 수학과는 좀 고민 좀 해봐. <laughs> 아, 물론 이제 가고 싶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자, 아무튼 그럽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러면 왜, 왜, why? 왜 굳이 이걸 찢어서 하냐라는 거야. 왜 굳이 이걸 찢어서? 뭐 하려고? 곡선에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그래프야. 그러면 수학에서 뭐 하겠어? 아, 여기에 접선이 좀 궁금해. 왜 그런지 나도 몰라. 수학자들 그런데. 근데 접선이 좀 궁금하단 말이야. 내 말 이해가 돼? 그치? 근데 한꺼번에 놓고 보니까 어쩌?
이렇게 되면 그나마 다행이야. 왜? 원의 방정식이니까. 그지? 근데 뭐 이상한 고, 개, 거지 같은 게니까 이런 거지, 이런 거. 이런 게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는데 나중에 뭐 배워 어떻게 생겼는지. 그지? 근데 얘를 갖다가 미분을 해야 돼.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된대. 답답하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럴 때 사용하는 게 바로 뭐? 매개 변수를 이용한 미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간단한 거니까 설명 한번 해볼게. 엄청 쉬워. 여러분 이게 제일 쉬워요. 매개 변수가 제일 쉬워. 이제 문제를 아예 떠먹여주니까 얘들아 이렇게 생긴 건 매개 변수야 라고 떠먹여줘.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자, 뭔 말이냐 이런 거야. 아주 단순한데 우리 디엑스분의 디와이가 어떻게 쓸 수 있죠? 다시 원론으로 돌아가면 limit 세타 x가 어딜 향해 갈 때? 영을 향해 갈 때 세타 x분의 세타 y라고 우리가 쓸 수 있겠지. 내가 이해가 좀 되고, 그치?
세타?
응?
델타 아니야.
델타 델타 델타. 음, 그치? 아우, 우리 포인트 요정 각반에 한 명씩 있어요. 그죠? 어? 열 시 반도 송인데요. 그지? 선생님 잘못 잘못 썼어요. 이렇게 그치? 이런 거 포인트 요정. 그지? 나쁘게 말하면 지적질. 그치? 아, 근데 지적을 해야지. 그지? 델타 델타. 쏘리. 음. 자, 델타 x분의 델타 y죠. 그런데 우리가 수학적 특성상 수학적 특성상 뭐가 가능하냐면, 자, 내가 분모 분자에 영이 아닌 수로 나누어도 아무 상관없잖아. 그래 안 그래? 수학 특성상 그럴 거 아니야. 그러면 나는 좀 심심하니까 델타 t 분의 델타 x라고 쓰고 나도 뭐야? 델타 t 분의 델타 y라고 써보고 싶어. 야, limit의 가장 큰 특징이 뭐야? 아주 좋은 특징이 분배가 다 가능하잖아.
분배가.
곱품 나눗셈도. 그래 안 그래? 그럼 난 좀 여기를 갖다 limit 때리고 limit 때리면 어떤 상황이 발생하더라? 아, 디티분의 dx 분의 뭐가 되더라? 디티분의 디와이가 가능하더라 라는 거야. 그치? 이게 바로 뭐야? 이게 그냥 끝이야. 매개변수 미분이야. 그냥 미, 매개변수를 이용한 미분. 됐어요? 무슨 말인지? 자, 그러면 예를 들어줘야죠. 자, 거기 봅시다. 자, 이백이십칠 페이지만 보시면 됩니다. 이백이십칠 페이지. 어머 세상에. 이렇게 대놓고 준다니까 얘들아. 걱정하지 말라고. 자, 보기 삼 번에 일 번입니다. 자, 보기. 자, 보기 삼 번에 일 번인데 뭘 줬냐? x는 이 티 마이너스 일, 그 다음 뭐? y는 삼 마이너스 사 티의 제곱인데 뭘 구하라는 거? dx분의 dy. 그지? dx분의 dy를 t로 나타내시오. 이렇게 되겠지. 아! 그럼 얘는 x는 어때? 이 티 마이너스 일인 거고 y는 삼 마이너스, 왜 이렇게 글씨를 못 쓰니? 자, 삼 마이너스 사 티의 제곱인 거니까, 그지? 이렇게 된 거니까 내가 뭐야? 문제에서는 dx분의 dy를 좀 구해보세요. 이렇게 돼 있지. 그지? 근데 dx분의 dy를 내가 뭐를 매개 변수로 이용하면 얘 그냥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야. dt분의 dx 분의 뭐가 돼 있어? dt분의 dy라고 쓸 수 있겠지.
아, 여기가 t면 t고 뭐 a면 a고 그건 상관없잖아. 왜 t로 썼어? 여기 변수가 t니까. 돼? 그러면 이건 무슨 말이야? 아, t에 대한 뭐? 미분을 하는데 결과 x, 그지? 누굴 얘기하는 거야? 얘를 얘기하는 거잖아. 그지? 그럼 쟤를 갖다가 그냥 미분하라는 거니까 미분하면 얼마? 이분의 이렇게 쓰면 돼 그냥. 자, 얘는 뭐야? 디티분의 디와이니까 아, t에 대한 미분을 y 값에 대해서 정리하시오 이런 거니까 얘 미분하면 얼마가 되겠어? 마이너스 팔 티 이렇게 되겠지. 그죠? 어, 그러면 결론은 얼마? 마이너스 사 티. 이게 답이야. 이게 그냥 매개변수의 미분은 겁나 쉽다고. 뭐? 차라리 매개변수 쓰라고 대놓고 준다니까. 이렇게 한 장만 넘겨보세요. 한 장만 넘겨보시면 이백이십구 페이지도 보시고 거기 뭐 이백삼십 페이지도 보시고 이백삼십일 페이지도 보세요 여러분. 대놓고 엑스와이가 그렇게 나와 있지. 그냥 그래 따로따로 나와 있잖아, 엑스와이가 다. 그지? 그러니까 내신 대비할 때도 이 매개변수 미분은 누가 봐도 매개변수를 사용을 해야 돼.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가 크게 없다고. 그지? 뭐 하면 돼? 디티분의 디엑스는 디티분의 디와이다. 이것만 기억하고 얘는 t에 대한 x값, 그죠? 어, t에 대한 미분의 y값 이렇게 이제 우리가 쓰면 되는 거야. 돼? 여기가 제일 쉬워. 알겠어? 제일 어려운 게 사실 어, 역함수의 미분인데, 그래서 여기까지 개념을 하고요. 여기까지 개념을 하고, 그치? 역함수의 미분은 다음 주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지루해라고 하니까 지금 다 잘 분위기가 좋아하나, 그지?
네.
어, 너무 지루하잖아. 그지? 뒤지고 싶냐?
아니, 갑자기 연락이 와가지고.
아, 여자친구면 이해해주고. 아까 밖에서 노느라 늦게 들어오고 있어보려고 말 안 해서 그렇지. 씨.
남자친구.
너 아까 밖에서 얘기하려 늦게 들어왔잖아. 시작할 때.
그 말, 말이 좀 길어져가지고.
아가, 열여덟 살이면 정신 차릴 때도 되지 않아?